그건 안 해.
할 거야!
난 안 해.
오늘의 주인공 두 분을 모시겠습니다. 신랑 신부 입장! 다음은 부부의 이혼 선언문 낭독이 있겠습니다.
이혼 선언문?
아이씨. 이런 경우가 있나?
야, 말이 돼 이게!
모든 것 선택과 집중해 일을 때려치든지 조과장처럼 가정을 때려치든지.
잘해주고 싶은 여자가 생겼어. 그 여자가 돌싱이래.
이혼을 했다고 해서 그 사람한테 문제가 있는 건 아니야. 반대로 돌싱이 나을 수도 있다. 실패를 해봤으니까. 사진 좀 보여줘봐.
어때? 괜찮은 것 같아?
아, 이게 여기 있었네. 이거 내가 좋아하는 티인데.
뭐하니? 그거 걸레야.
아, 이거 발레. 아유, 씨, 빡쳐. 씨.
하나 마셔. 아, 기분 좋다. 여자가 보통이 아니었다 그러더라고요.
내가 그런 얘기까지 했었나?
에이, 취했냐? 너 완전 또라이라고 너 임마.
또라이.
그러고 보니 둘 다.
나한테 왜 이러냐.
선영 씨 전 남편은 어땠어요?
개 같은 놈이었어요.
예.